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골프 스윙에서 아주 중요한 릴리스 동작을 연습해 볼 건데요. 우선 릴리스는 짧은 것이 좋습니다. 물론 극단적으로 짧아진다는 게 좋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긴 릴리스보다는 짧고 순간적인 릴리스가 좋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골프 스윙은 백스윙에서 손목을 꺾어주면서 hinging이 되고요. 다운스윙에서는 이 hinging을 lagging으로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임팩트 구간에서 hinging을 풀어주면서 릴리스가 되면서 샷을 합니다. 이렇게 hinging이 릴리스가 되면서 클럽 페이스는 다시 스퀘어로 되돌아오고요. 클럽 헤드는 크게 움직이면서 가속이 생기면서 강하게 임팩트를 합니다. 강하게 친다는 측면에서는 릴리스가 짧을수록 좋겠죠. 릴리스를 순간적으로 짧게 하면 그만큼 더 많은 가속이 생기기 때문에 정확히 임팩트만 된다면 파워와 스피드에서는 훨씬 유리할 겁니다. 릴리스가 이렇게 짧게 순간적으로 되면 클럽 페이스가 다시 스퀘어로 되돌아오는 약간 순간적인 오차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방향성과 정확도에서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저도 그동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연습을 하면서 스윙을 생각하다 보니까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릴리스가 좀 빨리 되면서 릴리스를 길게 가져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클럽 페이스도 틀어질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목이 미리 풀리면서 릴리스가 길어지면, hinging이 미리 풀리면서 릴리스가 길어지게 되면 hinging이 풀리면서 클럽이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올 수도 있고요. 반대로 클럽이 hinging이 풀리면서 너무 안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이 미리 풀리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힐 수도 있고요. 손목이 미리 풀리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과 정확도에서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거고요. 클럽을 제대로 가속을 못해서 파워와 스피드를 만들지 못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릴리스가 길어지게 되면 클럽의 궤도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각도도 잘못된 방향으로 내려오거나 틀어질 수 있는 그 길이도 생기는 거죠.
반대로 릴리스가 짧다는 것은 그만큼 hinging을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고요. 양팔과 손목과 클럽이 궤도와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내려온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스윙 궤도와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틀어지는 정도도 훨씬 적어지게 될 겁니다. 릴리스하는 타이밍만 맞추면 되겠죠. 릴리스는 짧게 순간적으로 가져가지만 너무 미리 되지 않거나 너무 늦게 되지 않도록. 골프 스윙은 특성상 릴리스가 미리 되는 경우가 많겠지만 여튼 타이밍만 맞출 수 있다면 가속뿐만이 아니라 정확도, 방향성, 일관성까지도 좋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타이밍은 손목을 풀어주거나 손목을 풀어주는 강도가 아니라 상하체 회전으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릴리스의 길이는 짧게 짧게 동일하게 가져가지만 상하체 회전이 늦으면 뒷땅을 칠 거고요. 상하체 회전이 너무 빠르면 앞땅을 치는 것 같은 이런 이미지로 타이밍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릴리스를 짧게 가지고 가는데 상하체 회전이 적거나 늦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당겨치는 샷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릴리스를 이렇게 짧게 순간적으로 가져가는 모습을 보면 어떤 분들은 너무 손목을 많이 쓰는 거 아니냐, 너무 손목 스윙 하는 거 아니냐, 릴리스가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얘기하기도 하시는데, 저도 최근에 연습을 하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과한 릴리스가 아니고요. 손목 스윙이 아니고 릴리스와 상하체 회전이 서로 타이밍이 안 맞는 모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릴리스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짧게 가져가는 것이 맞지만 상하체 회전이 적거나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버리면 그렇게 보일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샷 결과도 나쁘겠죠. 물론 릴리스를 짧게 순간적으로 가져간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릴리스 연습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릴리스를 잘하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에서 lagging으로 클럽을 잘 끌고 올 수 있도록 잘 가지고 와야 되고요. lagging으로 클럽을 잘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미 백스윙에서 hinging이나 클럽의 위치가 좋아야지만 릴리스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부분이 아니고 굉장히 전체적인, 굉장히 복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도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약간 다른 측면에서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스윙의 다른 한 가지 방법일 수도 있는데, 여튼 릴리스를 짧게 가져가는 것이 가속에서도 당연히 유리하지만 방향성과 정확도 그리고 일관성에서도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골프 스윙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약간 다른 측면에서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